매직 스피릿 딜러와 비교했을 때 선택의 폭이 좁은 기존 포스 딜러에 대한 고민을 채워줄 엄청난 신규 챔피언이 등장했는데 무려 유월 합성 이벤트로 소환이 가능하다고 한다. 작년 토르와 비슷한 유형으로 히드라에서 좋을 법한 딜러이며 특히 포스 속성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토르를 능가하는 성능이 나올 수도 있을 듯. 선공개된 챔피언 정보를 살펴보면 드워프 세력 포스 속성의 전설 딜러 데몬브레이커는 모든 적을 공격하며 이때 조건에 따라 확률이 높아지는 약화 디버프 부여를 동반하고 이 스킬로 모든 적에게 약화 디버프가 부여된 경우 추가 턴을 부여. 두 번째 스킬은 적 한 명을 이 회 공격하며 대상 방어력 무시 이십오 퍼센트가 조건에 따라 방무 오십 퍼센트까지 증가 가능. 각 공격은 대상의 공격력 오 퍼센트 감소, 그리고 해당 챔피언의 공격력을 오 퍼센트씩 증가시킨다고 한다. 세 번째 스킬은 모든 적을 이 회 공격하며 공격 전 이 턴간 공격력 오십 퍼센트 증가 자버프, 그리고 첫 타가 치명타로 적중되면 두 번째 타격 피해량이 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하며 불사 및 보호막 버프까지 무시한다고 한다. 패시브로 오 턴마다 데몬브레이커 스킬 활성화, 그리고 타락자 세력 챔피언 및 보스와 미니언은 이 챔피언에게 치명타를 가할 수 없다고 한다. 영상 도입부에서도 언급했지만 토르와 비슷한 면모가 많은데 공격력 오십 퍼센트 자버프 능력과 데미지가 중첩되는 부분, 공격마다 피해량 증가 등을 참고하면 구체적인 수치는 다르지만 메커니즘 자체는 토르와 비슷해 보이며 속감 디버프 및 치피증 버프가 없는 대신 자체 약화 버프 및 조건부 추가 턴, 방무 오십 퍼센트 능력 등 챔피언 고유의 장점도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챔피언 티어 정리는 실제 합성이 끝나야 알 수 있겠지만 포스 속성 딜러라는 장점 하나만 가지고도 토르와 병행해서 활용할 가치가 충분한 듯. 히드라 키메라에서 당연히 좋을 것으로 예상하며 카오스 어웨이크 글로벌 이벤트 시기와도 겹치기 때문에 패시브 등을 참고했을 때 신규 이벤트 던전에서도 왠지 쓸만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조심스럽게 할 수 있을 것 같다. 사월과 오월 합성 이벤트를 거른 유저들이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모아놓은 재화는 챔피언 합성뿐만 아니라 오각 영혼을 주는 후속 이벤트까지 고려하여 잘 활용하면 좋을 듯 싶으며 십이월 노엘, 삼월 파비안에 이어서 삼 개월 주기로 좋은 챔피언을 주는 패턴이 아닌가 의심될 정도로 선공개된 텍스트를 읽어보기만 해도 성능이 좋아 보이는데 추가 턴 및 중첩되는 공격력 등을 고려하면 실제 사용감은 더욱 좋지 않을까 기대 중. 다른 건 다 제쳐두고 포스 속성 쓸만한 딜러라는 장점 하나로도 이번 합성 충분히 달릴만하다고 생각하며 나 또한 이번 합성은 간만에 열심히 달리지 않을까 싶다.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 시청하고 레이드 게임에 흥미가 생겼다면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다운로드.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